어느덧 김하성은 메이저리그 투수들이 무척 껄끄러워하는 선수가 되었다. 작년까지만 해도 타순위 칠, 팔, 구 번에서 왔다 갔다 하던 김하성 선수. 가끔 선발 명단에서 제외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붙박이 일 번 타자인 걸 넘어 명실공히 파드리스의 가장 핵심이라는 평가까지 받고 있습니다. 미국 워싱턴주 시애틀 티모바일 파크에서 개최된 마리너스와의 경기. 이날 김하성이 메이저 커리어 처음으로 한 경기 세 번째 도루를 달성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같은 활약에 대해서 미국의 주요 스포츠 매체들은 김하성에 대해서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날 김하성 선수의 활약상과 미국 현지의 반응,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팀이 지든 이기든 김하성의 몸값이 쭉쭉 오르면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수비와 주루에 이어서 이제 타격 능력까지 빛나는 김하성은 파드리스의 공격과 수비에서 너무나 중요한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애틀 원정에서 일 번 타자 이루수로 출전한 김하성은 이날 데뷔전이었던 시애틀의 선발 투수 에머슨 행콕을 상대했습니다. 그리고 행콕은 최근 물오른 타격감을 자랑하는 김하성을 신경 쓸 수밖에 없었는데요. 특유의 선구안으로 공을 골라내며 헛스윙할 확률이 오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김하성은 행콕의 볼을 가볍게 골라내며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김하성이 일 루를 밟게 되자 행콕은 흔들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최근 상당히 높은 출루율을 자랑하는 김하성은 뛰어난 주루 센스로 꾸준히 도루에 성공하고 있을 뿐 아니라 빅리거임에도 몸을 아끼지 않는 대담하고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로 정평이 나있기 때문이죠. 아니나 다를까 김하성은 타티스 주니어의 타석 때 순식간에 이 루를 훔치며 이십오 호 도루를 달성했습니다. 이어서 김하성은 삼 번 타자 후안 소토의 타석 때 연달아 도루를 시도하며 삼 루까지 점령해버렸는데요. 그리고 소토의 내야 땅볼 상황에서 김하성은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으로 홈을 찍으며 선취점을 올리는 장면에 중계진들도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샌디에이고의 첫 득점 장면은 온전히 김하성 한 사람의 주루 플레이로 만들어낸 점수나 다름없었기 때문이죠. 이 같은 플레이에 대해 중계진들은 리드오프로서 최고의 플레이를 펼치고 있는 김하성이 까다로운 이유다. 그는 안정적인 선구안으로 볼을 골라내고 타격도 좋아지면서 투수들을 피곤하게 한다. 게다가 언제든 도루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김하성 앞에서 선발 투수의 멘탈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 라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이어서 김하성은 이 회 샌디에이고의 수비 상황에서 다르비슈의 빗맞은 타구가 스핀이 걸리면서 포구하기 까다로운 불규칙 바운드가 형성되었음에도 김하성은 전혀 당황하지 않고 공을 건져낸 다음 정확히 송구하는 명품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삼 회 초 김하성은 안타까지 만들어냈는데요. 그렇게 이번에도 김하성이 출루하자 이번에는 도루를 허용하지 않겠다는 듯 행콕은 연달아서 두 번씩 견제를 하며 김하성 선수를 무척 신경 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결국 도루를 허용하고 말았는데요. 이로써 김하성은 메이저 데뷔 이후 한 경기 삼 도루 신기록을 세우며 시즌 스물일곱 번째 도루를 달성했습니다. 이처럼 믿기 힘든 삼 연속 도루에 대해 중계하던 해설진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행콕의 견제는 김하성에 대한 존경과 두려움에 대한 표시였다. 그가 두 번이나 견제를 시도한다는 것은 그만큼 김하성의 도루 능력을 인정한다는 것이며 실제로도 많은 팀들이 그를 향한 경계를 보이고 있다. 그럼에도 김하성이 성공적으로 도루를 달성한 것은 그의 뛰어난 기술과 판단력이 대단하다는 것을 잘 보여준다. 이날 김하성은 시즌 스물일곱 번째 도루를 달성하며 메이저리그에서의 자신의 입지를 높인 것은 물론 한 경기 삼 도루라는 놀라운 기록까지 세우며 그의 발전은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라는 코멘트를 남기며 김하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최근 김하성의 활약을 보면 메이저 탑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분명 이번 시즌을 시작할 때만 해도 김하성의 타율은 한 달간 영 점 이영구였지만 지난 칠월 달에는 삼 할을 뚫으면서 한 달 영 점 삼삼칠의 타율을 달성했고 팔월 현재 삼십오 타석 십삼 타점으로 영 점 삼팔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세라면 이십, 이십 클럽은 물론 삼십 도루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러한 김하성의 활약에도 샌디에이고는 육 대 일로 패배하며 유일한 득점이 김하성의 원맨쇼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은 정말 아쉬운 부분인데요. 이번 경기에서 김하성이 볼넷이나 안타로 출루해 도루를 세 개나 하면서 밥상을 차려줬을 때 타티스나 소토, 마차도 같은 타자들이 후속 안타를 때려줬다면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었기 때문이죠. 김하성 선수의 개인적인 활약을 지켜보는 것도 좋지만 그 활약에 뒤따르는 팀의 승리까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김하성 선수의 무한한 성장과 발전을 기대하며 앞으로 경기에서 그의 멋진 활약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